그러니까 가족 간에 이루어지는 불법 촬영의 경우에는 사실혼 관계나 혼인 상태인 경우를 불문하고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정식으로 혼인신고를 했다던가 아니면 정식으로 가족인 관계가 아니다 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가족 공동체가 성립되었다 라고 인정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중처벌이 되는지 아닌지도 좀 판단을 잘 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진리 대표변호사 최석호입니다. 그러니까 불법 촬영에 대한 뉴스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 친구나 연인, 공공장소에서 모르는 누군가가 몰래 촬영했다면서 고소를 어떻게 해야 될지 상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오늘은 그보다 더 견디기 힘든 고통일 것 같은 가족 사이에서의 불법 촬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족은 서로 지켜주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이자 구성원이라고 인식이 되죠. 근데 가해자가 가족이다라고 하면은 좀 견디기 힘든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했던 사례 중에서 좀 사례를 약간 각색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엄마, 아빠, 오빠, 여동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가족이었습니다. 근데 언젠가부턴가 딸이 이상하다라는 걸 느낀 엄마는 계속해서 그 친구한테 문제가 있는지 공부하느라 스트레스를 받은 건지 계속 물어봤는데 이제 딸은 계속 아니라고 하다가 용기 내서 엄마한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오빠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던 중에 우연히 사진첩을 보게 됐는데 여자 신체 일부가 찍힌 사진과 영상들이 있었고 처음에는 이게 뭐지 싶어서 눌렀더니 알고 보니까 그게 집에서 자신을 찍은 사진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놀랬다 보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또 왜 그랬는지 물어보지도 못하고 고민하다가 엄마한테는 털어놓게 된 경우였는데요. 이 내용을 들은 엄마는 이제 오빠가 너를 예뻐하니까 사진 남겨둔 거 아니겠냐라고 하면서 처음에는 부인하다가도 딸이 증거로 찍어둔 사진을 보자마자 좀 더 이상 말을 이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연히 범죄인 행동이었던 만큼 지금이라도 아들이 죄를 뉘우치고 큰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조치를 취해야겠다라는 큰 결심을 하시고 이제 부모님이 찾아와가지고 상담을 의뢰했던 경우인데요. 우선 가족 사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동의 없이 불법 촬영 행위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굉장히 중대한 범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피해자와의 관계에 따라서는 가중처벌이 돼가지고 징역형이 실제로 선고될 수도 있는 범죄인 만큼 조금이라도 선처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사건을 조용히 끝내기 위해서는 불법 촬영을 하게 된 계기, 그리고 기간과 횟수, 방법 등에 대해서 사실대로 진술을 하고 깊은 사죄의 뜻을 전하여서 합의를 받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근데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해자와 피해자가 가족 사이인 만큼 좀 고소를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부모님뿐만 아니라 피해자 여동생까지도 그럴 의사까지는 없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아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게 됐는데요. 사춘기에 들어서면서 여성 신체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다고 하고요.
우연히 가족들과 사진을 찍다가 여동생의 다리 사진을 찍게 되었는데 그걸 계기로 한 두세 번 정도 더 찍은 거 외에는 사진이 없었다. 그래서 이렇게 큰 문제 될 줄은 몰랐다 라고 말을 하면서 여동생인 피해자한테 진심으로 사과를 하는 걸로 마무리가 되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이런 일을 없게 하겠다라고 좀 적극적인 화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사건은 다행히 실제 고소까지 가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본인 입장에서는 가족관계가 파탄날까 두려워가지고 모르쇠 했다거나 아니면 딸이 좀 이제 그 말을 못하도록 막는 방법도 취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미숙하게 대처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참다 못한 딸이 고소를 해가지고 사건이 더 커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간에 이루어지는 이런 불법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의붓딸을 촬영하고 추행한 의붓아버지에 대해서 징역 3년 6개월에 실형이 선고된 사유도 있는 만큼 정식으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거나 기록상 가족이 아닌 경우라고 하더라도 중대하게 처벌받을 수 있는 행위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소 무거울 수 있는 주제인 가족 간의 불법 촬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모두 영특한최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